네, 안녕하세요. 예, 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. 지난주에 아, 동원시스템즈 이 회사를 말씀드렸는데요. 아마 좋은 결과가 나와서 아마 수익을 보신 분들은 다 축하드리고요. 지난주에 동원시스템즈 뭐 주가가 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그 이틀 후죠. 거의 뭐 상한가에 터치를 했습니다. 상한가 육박을 했고요. 이틀 만에 뭐 삼십 퍼센트가 넘는 아주 좋은 어, 수익을 거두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뭐 이 회사 어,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이차전지 핵심 부품이죠. 알루미늄 양극박 생산 라인을 확대를 하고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연간 팔천 톤을 생산할 계획입니다. 아, 이러다 보니까 요새 뭐 이차전지 이쪽으로 모멘텀만 있게 되면 주가는 뭐 날아갑니다. 그리고 강한 상승을 보이고요. 동원시스템즈도 어 이제 주가가 제가 말씀드린 이틀 후에 거의 상한가 육박했죠. 어, 그리고 나서 주가가 사실 이틀 조정세를 보였다가 어, 월요일 날 주가가 불을 뿜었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장중에 거의 뭐 십칠 퍼센트 급등세가 나왔고요. 뭐 종가는 거의 최고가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십오 퍼센트 상승. 직전 고점이죠. 저희가 아마 최고 수익률 냈던 직전 고점에서 불과 삼 점 오 퍼센트밖에 하락했지 않습니다. 아, 그 얘기는 여전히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. 아, 마찬가지입니다. 뭐 이 종목 이차 전지라든지 전기차 관련주들 아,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, 결정적으로 예, 동원시스템즈 앞에 뭐 엘지, 동원, 효성 뭐 이런 식으로 어, 그룹사의 어떤 모멘텀은 강합니다. 그리고 그 회사가 지금은 시가총액이 작더라도 얼마든지 회사가 어, 키우는 방향에 따라서 회사의 어떤 중심이 될 수도 있고요. 아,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강한 슈팅이 나오게 됩니다. 동원시스템즈, 동원그룹의 어떤 그 한 회사로 저희가 보시면 되겠죠, 당연히. 아, 그렇기 때문에 어, 주가가 안정적입니다. 아, 모멘텀이 있고, 앞으로 투자하실 때는 아, 기본적으로 좀 개별주, 코스닥 종목 이런 건 좀 약간 이런 종목들은 단기 매매 성향이 좋으시고요. 뭐 대형, 중대형주, 그중에서도 그룹사들, 그룹사지만 지금 시총이 작은 소형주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것들 분명히 있습니다. 아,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나온다면 좀 중장기적으로 좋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동원시스템즈 뭐 오늘 고점에서 불과 삼 퍼센트밖에 밀려있지 않습니다. 거의 뭐 지금 주가 자체가 신고가 근처입니다. 여전히 좋게 보시고요. 현재 뭐 오만 이천백 원입니다. 뉴스 플로우에 따라서 뭐 육만 원 돌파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여러분 이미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 들어 주가가 상승이 강하게 나왔던 현대 비앤지스틸입니다. 회사 내용을 좀 놓고 보시자면 최근 들어 엘지하우시스의 어떤 그 적자 부분이죠. 적자 사업 부분, 자동차 소재, 또 산업용 필름, 이 사업 부분을 매각을 관련해서 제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엘지하우시스는 적자 사업부를 정리하고 본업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거고요. 또 현대 비앤지스틸은 최대 주주가 현대제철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현대차와의 연계성이 있고요. 시너지 효과가 날 수가 있고요. 비록 지금 적자 사업부지만 현대차와의 시너지를 기대한다면 뭐 당연히 주가의 강한 모멘텀이 되겠죠. 현대비앤지스틸, 또 엘지하우시스 서로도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의 식의 어떤 그런 딜이 어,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중요한 게 어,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 아, 배후에 얼마든지 현대차와의 협업 가능성 아, 이런 부분이 열려 있겠죠. 아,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인수하면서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가 있어 보이고요. 사실은 이 주가는 어떻게 심플하게 보시면 됩니다. 아, 지금 주가가 사실 급등이 나왔습니다. 고점에서 지금 많이 밀려있는 상황입니다.
그런데 이 회사 지금의 어떤 모멘텀 한 번에 어떻게 사라지는 게 아니죠. 아, 이런 종목은요, 제가 볼 때는 또 이 차 파동, 삼 차 파동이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아, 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종가 끝났습니다. 오늘도 뭐 지수는 올랐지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 종목의 제일, 아, 제가 항상 그 최적의 자리를 말씀드립니다. 아, 제가 말씀드린 자리는 그냥 뭐 대강 차트를 몇 번 훑어보고 말씀드린 자리가 아니라, 아, 차트는 후행성 지표죠. 아, 말 그대로 선행성 지표인 황금선 매매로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. 차트를 보는 게 아닙니다. 제 매매는. 아, 그래서 현대 비앤지스틸도 주포가 아, 꼭 지켜야 되는 황금선 자리란 게 있습니다. 그 황금선 주가란 게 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, 동원시스템즈 이런 종목들도 중요한 황금선 자리에 왔기 때문에 상한가를 거의 터치할 만큼, 아, 육박할 만큼 거의 뭐 강한 흐름을 보인 거기 때문에 현대 비앤지스틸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, 중요한 황금선 자리가 있습니다. 아, 주포가 지켜야만 되는, 또 지키면 대기 매수가 들어오고요. 아, 주포의 힘도 가세가 됩니다. 그래서 주가는 강한 흐름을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. 물론 지금은 좀 아래에 있습니다. 제가 보는 최적의 자리는 만 칠천오백 원 이하입니다. 아, 이 어떤 그 주가 매수 타이밍이. 근데 거기까지는 사실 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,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제시가, 아, 기준가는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. 그가 가까이, 최대한 가까이 왔을 때 오늘도 사실은 만 팔천백 원까지 왔습니다. 아, 그 얘기는 뭐 내일이라도 조금만 밀리면 아, 만 칠천오백 원에 최대한 근접하게 됩니다. 아, 그럴 때 한번 주가의 지지 흐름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, 매수를 대응하신다면 얼마든지 이 종목은 이제 이 차 파동, 삼 차 파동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 보시고 매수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종목의 아, 목표 주가는 아, 이만 삼천 원, 그리고 손절가는 만 육천칠백 원, 예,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고요. 항상 어, 말씀을 드리지만 예, 구독, 좋아요, 예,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시면 뭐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좋은 정보가 아침마다 신선하게 배송이 되니까 아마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장은 오-, 조정을 거쳐서 오늘 뭐 좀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시장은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지만 뭐 여전히 박스권 장세로 보시고요. 저점에서 고점 매도 아, 지금은 반복하시는 흐름을 좀 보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튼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요. 예, 예, 오늘도 예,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, 고맙습니다.